오늘 말씀도 여호사밧에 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여호사밧도 아버지 아사왕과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한결같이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리도 쉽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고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 인척관계를 맺었더라. 말씀은 어제의 말씀을 짧게 요약하며 시작을 합니다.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다. 하나님을 찾고 의지했던 여호사밧과 그런 여호사밧을 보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남유다는 부강한 나라가 되었죠. 그런데 그런 부귀와 영광이 여호사밧에게 독이 되었을까요? 그는 아합 왕과 정략결혼을 통해 인척관계를 맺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합 왕이 어떤 왕입니까? 열왕기상 십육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그의 악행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합 왕은 시돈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과 결혼한 후 이스라엘의 바알 숭배를 만연케 한 악의 전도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를 보며 악을 더욱 행하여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심히 하나님을 노하게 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합 가문과 혼인으로 연합을 한다고 진정으로 두 나라가 하나가 될까요? 도리어 이 선택은 남유다 가운데 바알 숭배를 가져오게 하였습니다. 역대하 이십이 장을 보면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유다 가운데 퍼뜨립니다. 그로 인해 남유다는 아주 처절한 결과를 마주하게 되죠. 하나님의 나라로서 하나가 되기는커녕 더욱 분열되고 악의 길로 인해 치르지 않아도 될 대가들을 치르게 되는 아주 안타까운 결과를 이 결혼으로 통해서 남유다 가운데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여호사밧이 꿈꾸었던 것은 분열 왕국의 회복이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여호사밧이 함께한 것은 우상이었죠. 하나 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누구의 뜻으로 하나 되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제외된 상태에서 하나 된 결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신앙의 퇴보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길을 쫓기 위해 온 힘을 다했지만 이번 일로 인해 죄가 누룩같이 퍼져 온 나라가 하나님의 길을 떠나게 되는 결과를 마주하게 됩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만 이렇게 암담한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호사밧이 마주한 현실 또한 그리 쉽지는 않기 때문이죠. 본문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년 후에 그가 사마리아의 아합에게 내려갔더니 아합이 그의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치기를 권하였더라. 여호사밧은 사마리아로 내려가 아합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사돈 관계에 있는 이웃 왕을 맞이하는 아주 성대한 잔치가 열렸죠. 양과 소를 많이 잡으며 여호사밧을 환영하는 아합 왕. 아무런 이유도 없이 이렇게 성대한 환영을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 절 하반부를 보면 아합은 함께 가서 길르앗 라못을 치기를 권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권하였다에 쓰인 히브리어는 수트라는 단어인데요. 다른 뜻은 유혹하다, 부추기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성대하게 대해주었다는 거죠. 안 그래도 혼인관계로 맺어진 관계인데 이런 성대한 환대를 받자 여호사밧은 이 유혹과 부추김에 거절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삼 절과 같이 허락을 하죠. 이스라엘 왕 아합이 유다 왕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당신이 나와 함께 길르앗 라못으로 가시겠느냐 하니 여호사밧이 대답하되 나는 당신과 다름이 없고 내 백성은 당신의 백성과 다름이 없으니 당신과 함께 싸우리이다 하는지라. 서로가 같다고 이야기합니다. 인정에 이끌린 거죠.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쫓았던 그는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아합의 유혹에 넘어가 전쟁에 참여하기로 결정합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이런 여호사밧의 연약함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 또한 이런 모습을 보이니 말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따르겠다고 다짐하지만 어느새 사람의 길을 따르고는 합니다. 정에 이끌려, 관계에 이끌려 하나님 대신 다른 것을 선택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따른다는 것은 알면서도 참 쉽지 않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비록 아합과 정략적인 결혼을 맺었고 이번에도 아합의 부추김에 넘어가 전쟁을 하기로 약속했지만 여호사밧은 아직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전쟁을 하기에 앞서 먼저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지를 먼저 묻고 이 전쟁에 참여하려고 합니다. 본문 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먼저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오늘 물어보소서 하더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며 나아갑니다. 그런데 세상도 참 만만치 않죠. 우리가 쉬 죄의 영향에서 떠나지 못하게 막습니다. 오 절을 보면 아합이 선지자 사백 명을 모으고 하나님의 뜻을 물었다고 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사백 명이 지금 북이스라엘 땅에 남아 있을까요? 열왕기상의 말씀을 보면 이세벨의 폭정 속에서 국내 대신 오바댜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숨깁니다. 또한 엘리야의 이야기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갈멜산에서의 승리 이후 이세벨을 피해 도망을 갈 정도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선지자에 대해서 박해하며 죽이기에 힘을 썼습니다. 그런데 지금 왕 앞에 사백 명의 선지자가 모였다. 그들이 과연 하나님의 선지자였을까요? 오절의 말씀을 보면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다들 하나같이 입을 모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아합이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라 아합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짓 선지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백 명의 사람이 내가 원하는 말을 한 목소리로 이야기하고 있다. 혹하지 않겠습니까? 한두 명도 아니고 사백 명이 동시에 내가 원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달콤한 사람들의 이야기에 마음을 빼앗겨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아합은 이렇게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자신이 듣고 싶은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로 자신의 주위에 채워갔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아직 미심쩍은 것이 남았나 봅니다. 사백 명이 한결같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의심스러웠던 거죠. 그래서 육 절과 같이 묻습니다. 여호사밧이 이르되 이 외에 우리가 물을 만한 여호와의 선지자가 여기 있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다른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아합은 마지못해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칠 절에 나오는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꿀과 같이 달콤한 것만은 아니죠. 나에게 위로를 주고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지만 때로는 약과 같이 쓴 말씀들도 있, 있습니다. 우리를 살리고 다시 생명길로 걷게 하기 위해 때로는 그 말씀들이 참 아프게 다가오죠. 아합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싫었습니다. 아프기 싫은 거죠. 돌이키기 싫었습니다. 그래서 미가야를 소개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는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아니하고 항상 나쁜 일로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미워하나이다.
나쁜 일로만 예언한다고 합니다. 쓴소리만 했다는 거죠. 그도 당연한 것이 항상 악의 길로만 행하는 아합 왕에게 어찌 좋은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돌이켜야 한다, 악에서 떠나야 한다. 아합 왕이 싫은 이야기만 잔뜩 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여호사밧은 아합의 불평을 들으면서도 다른 선지자, 지금 이 미가야를 부르도록 합니다. 계속해서 지금 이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고 싶었던 거죠. 말씀은 그러는 와중에도 여전히 아합 주위에 모여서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십 절에 등장하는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죠. 그는 아합 왕이 듣고 싶은 말을 아주 적극적으로 표현하며 하나님의 뜻인 것 마냥 거짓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귀를 가리고 눈을 가리고 마음을 가리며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지게 하는 이 상황이 계속해서 펼쳐지고 있는 거죠. 오늘 여호사밧은 이렇게 영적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의 믿음이 참으로 연약해져 있는 상황이죠. 온전히 하나님의 길을 쫓다가 어느새 그 길에서 벗어나 버렸습니다. 세상의 방법을 추구하며 하나님의 나라에 죄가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러나 다행인 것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직까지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에 우선순위를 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죄악의 문턱에 있지만 그 자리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으며 세상의 목소리를 대신해 더욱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구하며 간절히 쫓았습니다. 흔들렸지만 그래도 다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일에 힘을 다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아합은 어떻습니까? 죄의 달콤함에 빠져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외면합니다. 듣기 불편하다고 쓴소리라고 귀 기울이지 않으려고 하죠. 하나님을 외면합니다. 그 대신 자신이 듣고 싶은 세상의 소리로 그 주위를 가득 채웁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까지, 신실했던 여호사밧까지 죄의 길로 유혹하고 넘어뜨리려고 온 힘을 다하는 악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분명 아합 같은 사람, 아합 같은 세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길을 걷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세상의 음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여호사밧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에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그 세상의 달콤한 음성에 귀를 가려야 된다는 것이죠.
비록 죄 가운데, 죄 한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쓰고 아플지라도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삽니다. 그래야 다시 생명길로 올라가 다시 그 길을 걸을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세상의 달콤한 소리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린다면 더욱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영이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돌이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에 순종하며 회복의 은혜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놀라우신 섭리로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지혜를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이루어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유혹에 흔들립니다. 더 넓고 쉬운 세상의 길을 따라가고 싶고 우리의 욕심을 채워주는 세상의 음성이 더 좋게 느껴집니다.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는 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아멘으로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이 새벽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말씀의 삶을 살기를 원하며 기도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